유리함수 합시다. 자, 일단 유리함수는 y는 에프엑스에서 에프엑스가 유리식인 함수를 유리함수라고 하고, 여기서 얘기하는 유리함수는 분수식 얘기하는 거죠. 분수함수 얘기하는 거야. 자, 다항함수는 일 차, 이 차, 삼 차 어, 요런 거 다항함수. 그래서 어떤 애들이 분수함수고 다항함수인지 구분할 수 있어야죠. 자, 다항함수도 유리함수야. 그러니까 분수함수, 분수함수, 다항함수. 근데 얘네가 다 유리함수. 그죠? 음. 그 다음에 유리함수에서 정의역 중요하죠. 분모 영이 되지 않도록 하는 실수 전체 집합을 정의역이라고 해. 자, y는 x분의 이의 정의역은 분모가 x니까 x는 영이 되면 안 되겠죠. 수학에서 분모는 영이 될 수 없으니까. 그래서 정의역은 항상 분모가 영이 되지 않도록 하는 실수 집합을 정의역으로 갖고, 가장 기본인 y는 x분의 k꼴 보면, 자, k가 양수면 자, y는 x분의 일의 그래프, x축, y축, x가 일일 때 y도 일, 일 콤마 일 지나고 x가 이일 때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일 때 이. 그래서 모든 실수에 대해서 다 그어주면 이쪽에도 마찬가지 이렇게 생기죠. 그래서 일 사분면, 삼 사분면을 지나고, 요 k가 음수일 때는 이 사분면, 사 사분면을 지나겠지. 자, 여기서 특징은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고요. 점근선이 x축, y축이야. 여기서 말하는 점근선은 직선에 한없이 가까워지긴 하고 절대 만나지는 않는 선을 점근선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우선 다항함수랑 다항함수가 아닌 유리함수, 즉 분수함수 구분지어서 찾아보자. 다항함수는 니은 일 차 함수, 디귿 일 차 함수, 비읍 이 차 함수, 그 다음에 분수함수, 기역, 리을, 미음이 분수함수. 자, 다음 함수의 정의역을 구하시오. 정의역은 음, 분모 영으로 만드는 x값만 제외한 모든 실수. 여기도 마찬가지 x는 이가 아닌 모든 실수. 여기서 x제곱 플러스 일은 모든 실수에 대해서 항상 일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영이 될 수가 없어요. 따라서 정의역은 모든 실수.
자, 여기서는 x값 영, 어, 분모를 영으로 만든 x값이 두 개 있죠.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가 아닌 모든 실수. 이렇게. 자, 그래프 그리시오. x축, y축 그려놓고 얘처럼 k가 양수면 일 사분면, 삼 사분면 지나는 쌍곡선 두 개 그리면 되죠. x축이랑 y축이랑은 점근선이기 때문에 가까워지긴 하지만 절대 만나진 않아. 그 다음 x축, y축 했을 때 얘는 k가 이분의 일인 거고 얘는 k가 삼인 거잖아. k의 절대값이 작을수록 더 가까워져요. 음, 이렇게. 그 다음에 x축, y축에 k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이 사분면, 사 사분면을 지나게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 이 사분면, 사 사분면 지나는데 저희 k가 마이너스 삼일 때보다 축의 점근선에 더 가까워지는 거지. 이렇게. 자, 그래프가 이 사분면을 지나는 것만, 이 사분면 지나려면, 여기를 지나려면 k값이 음수여야 되죠. 따라서 디귿, 리을이 이 사분면 지나는 거고 원점으로, 원점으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진 거는 k 절대값이 클수록 멀리 떨어져요. 얘는 k값이 절대값이 사, 얘는 오, 여기는 오분의 일, 여기는 삼분의 일, 그러니까 디귿이 가장 멀리 떨어져 있죠. 자, 그래서 유리함수 y는 x 마이너스 p분의 k 더하기 q의 그래프에서 어, 얘는 선생님이 따로 그려서 설명해 줄게요. 자, 기본꼴 y는 x분의 일의 그래프를 가지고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시키면 x 대신 x 마이너스 일, y 대신 마이너스 일을 넣어준 식으로 바뀌지. 자, 그러면 원래 y는 x분의 일이라는 그래프는 일 사분면, 삼 사분면을 지나는 그래프였어. 얘가 y는 x분의 일이었다면 이 그래프는 이동을 했잖아. 그러면 원래 점근선이 x축이랑 y축이었는데 점근선도 이동을 하는 거야. x축으로 일만큼 이동했으니까 y축, 그러니까 원래 점근선이 x는 영이었는데 x는 일로 점근선이 이동을 했고요. 그 다음에 원래 y축이 점근선이었는데 y는 마이너스 일로 점근선이 y는 마이너스 일로 이동을 했지.
그래서 점근선을 기준으로 점근선에 점점 가까워지긴 하지만 절대 만나지는 않는 이 파란색의 그래프로 평행 이동을 한 거지. 검정색 없어지고 이제 이렇게 된 거죠. 자, 그러면 이 식에서 바로 점근선의 방정식이랑 찾을 수 있어야 돼요. 먼저 x는 일 그리고 y는 마이너스 일이 점근선인데 얘네들이 어떻게 나오냐면 분모를 영으로 만든 x값이 일이잖아. x는 일이고 어, 얘가 이 값이 절대 y, 영이 나올 수 없기 때문에 이 뒤에 있는 상수값을 y는 절대 가질 수 없는 거야. 따라서 y는 마이너스 일도 절대 만날 수 없는 점근선이 되는 거지. 그래서 점근선을 찾는 방법은 분모 영으로 만든 x값 그리고 뒤에 있는 상수 요게 y축의 점근선 이렇게 두 개 찾으면 돼요. 연습 한번 해볼까? Y는 어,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 플러스 오라고 되어 있을 때 이 식은 기본꼴이 y는 x분의 삼, 요게 항상 기본이죠. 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플러스 이만큼, y축 방향으로 플러스 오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고 점근선의 방정식은 x는 이, y는 오이다. 여기까지 찾을 수 있어야 되거든. 자, 얘가 이름이 표준형이에요. 그럼 또 뭐 나와야겠어? 일반형 나와야겠지. 일반형은 통분해서 정리하면 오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오 엑스 마이너스 이로 바꿔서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오 엑스 마이너스 칠로 바꿀 수 있거든? 그러면 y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오 엑스 마이너스 칠이라는 이 식을 보고도 이런 얘기가 다 나와야 돼. 기본꼴이 누구고 어느 쪽 방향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을 했고 점근선 방, 방정식은 누군지 하나하나 알려줄게. 자, 여기서 기본꼴 이게 일반형인데 일반형을 보고 이 기본꼴 y는 x분의 삼, 요거 삼 어떻게 찾는지 보면 어, 분모 영으로 만드는 x값 있죠? 이 그거를 분자에 대입해.
그럼 그때 나오는 게 기본꼴의 k값이에요. 이해돼요? 분모를 영으로 만든 x값을 분자에 대입한다. 그게 k값이고, 어, 평행이동한 거는 결국 점근선 방정식 찾으면 알 수 있는 거니까 일반형에서 점근선 찾는 방법 이게 제일 중요한데, 일단 x, 그러니까 분모를 영으로 만드는 x값이 하나의 점근선, 그 다음에 여기 x계수 일이죠. x계수분의 x계수, 얘가 y쪽에서의 점근선, 이렇게 두 개 찾아줘야 돼요. 한 번 더. Y는 x 플러스 이분의 사엑스 마이너스 삼이다. 그러면 기본꼴은 누구다? Y는 x분의 어, 여기 있는 k값은 분모 영으로 만드는 x값 얼마? 마이너스 이를 분자에 대입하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팔 빼기 삼이니까 마이너스 십일. 이걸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y축 방향으로 플러스 사만큼 평행이동 시킨 거다. 그래서 점근선은 x는 마이너스 이, y는 사다. 이렇게 읽어주는 거 여기까지 찾아주면 돼. 자, 근데 보통 여기를 일로 주는데 여기 일로 안 줬을 때도 할 수는 있어야 되거든. Y는 이엑스 플러스 삼분의 뭐라고 할까요? 사엑스 플러스 오. 자, 얘는 기본꼴이 y는 x분의 누굴까요? 분모 이엑스 플러스 삼을 영으로 만든 x값 마이너스 이분의 삼을 분자에 대입하면 마이너스 육 플러스 오니까 마이너스 일. 이걸 이동시킨 거지. 어, 점근선의 방정식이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y는 이니까 x축으로 마이너스 이분의 삼만큼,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 시킨 식이다. 음, 여기까지 찾아주면 되고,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 자, 점근선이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y는 이. 이 점근선을 기준으로 절편을 찾으면 돼요. y절편. X가 영일 때 y값이 삼분의 오가 나오지. 삼분의 오는 이보다 어때? 작죠. 그러니까 이보다 아래인 이 점을 지나야 되잖아. 그래서 점근선에 가까워지면서 안 지나. 이 점을 지나는 곡선으로 이렇게 그려주면 돼. 그래서 이런 절편 같은 경우는 대입해서 찾으면 되죠. x절편은 y가 영일 때인데 이 분수가 영일 때는 분자가 영인 거니까 여기 x값이 마이너스 사분의 오 나오겠지. 음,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건 다 얘기를 해준 거거든. 음, 정의역이랑 대칭인 것만 보고 넘어갑시다. 자, 그래서 y는 어, x-p분의 k 플러스 q라는 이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한 거고, 정의역은 분모 영으로 만드는 p값만 제외한 모든 실수, 치역은 얘가 영이 나올 수 없기 때문에 여기 뒤에 있는 상수 절대 나올 수 없다고 했죠. 그래서 y는 q가 아닌 실수. 자, 그리고 이 그래프가 점근선의 교점 p, q 이 점에 대해서 항상 대칭이거든. 점대칭. 음, 그거 중요하니까 기억해두자. 그래프가 항상 점 p, q에 대해서 대칭이다. 점근선은 x는 p, y는 q이다. 자, 그럼 아래에 있는 문제 풀어봅시다. 자, 함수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의 식을 구하시오. Y는 x분의 일인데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여기도 y는 x 플러스 일분의 삼 플러스 칠 이렇게 되겠지. x축으로 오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칠만큼이니까 다른 거 그대로 두고 x 대신 x 마이너스 오, 뒤에 상수 마이너스 칠. 자, 정의역부터 구해볼게요. 정의역은 x가, x는 이가 아닌 실수. 치역은 y값인데 삼이 아닌 실수. 삼만 빼고 모두 다. 여기서 정의역은 마이너스 이가 아닌 모든 실수. 치역은 y값 일이 아닌 실수. 자, 그래프 그리고 점근선의 방정식 구하시오. 점근선의 방정식을 먼저 구해야겠죠? x는 일, 여기 x는 일, 그 다음에 y는 오. 얘네가 점근선이고, 그래프 어떻게 그린다? x 영일 때 y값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오니까 삼 나오지. 삼은 여기 오니까 그보다 더 아래 이 점을 지나는 쌍곡선 두 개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지. 자, 여기서도 점근선이 x는 사, y는 마이너스 일. x 영일 때 y 값이 사분의 삼 빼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보다는 사분의 삼이 큰 거지. 그러니까 이 위쪽을 지나야 되니까 이렇게 지나면 되겠죠. 음. 점근선의 방정식 찾아보면 여기는 x는 일, y는 오. 이쪽은 x는 사, y는 마이너스 일. 자, 변형할 필요 없고 여기서 우리는 바로 음, 정의역, 치역, 그리고 뭐 점근선의 방정식 다 구하는 걸로 할게요. 정의역은 x는 마이너스 사가 아닌 실수, 어, 치역은 뭐예요? 일이, 일분의 일이니까 일이 아닌 실수. 그럼 K값, 기본꼴은 어떻게 찾는다? y는 x 플러스 사분의 이거 영으로 만드는 x값 마이너스 사를 대입한 게 기본꼴 x분의 마이너스 십을 이렇게 x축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y축으로 일만큼 평행 이동시킨 거다. 그러면 자, 점근선이 x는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y는 일, 그 다음 x 영일 때 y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까 이 정도 지나는 쌍곡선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지. 음. 자, 그럼 여기부터는 그래프만 바로 그려볼게. x축, y축, 점근선 하나, x는 마이너스 일, y는 삼, y절편 얼마? 오. 그럼 여기 위를 지나야 되니까 이렇게 이쪽에도 하나. 그 다음 칠십팔 번 x축, y축에 점근선 x는 이, y는 마이너스 육. 점근선 기준으로 x 영일 때 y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오니까 이 위를 지나야겠지. 점근선이 점점 가까워지지. 절대 만나진 않는 쌍곡선 그어주면 되고, 어, 여기 점근선의 교점 마이너스 이, 아, 이, 마이너스 육에 대해서 이 곡선이 뭐다? 대칭이다. 음. 네, 마찬가지 문제죠. 이 꼴로 변형할 수도 있어야 되니까 이거는 여기 나온 대로 풀어볼까? 자, 이 표준형으로 바꾸는 방법. y는 x 플러스 이분의 앞에 마이너스로 묶어서 분자 한번 써주고, 원래 마이너스 일이었으니까 뒤에 플러스 일이 붙어야 되지. 그래서 x 플러스 이분의 일을 먼저 쓰고 뒤에 마이너스 일 써주면 되죠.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따로 써준 거지.
자, 그럼 정의역은 x는 마이너스 이가 아닌 실수. 그 다음에 치역은 마이너스 일이 아닌 실수. 자, 그래프 그리면 x축, y축의 점근선이 x는 마이너스 이, y는 마이너스 일. 기준으로 y절편이 얼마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 위지. 이렇게 진하게 그려주면 되죠. 점근선 x는 마이너스 이, y는 마이너스 일. 어렵지 않죠? 다 똑같네. 그래프 그리고 점근선의 방정식 구하시오. 자, 점근선 x는 마이너스 일, y는 이. x 영일 때 y값 오. 오를 지나야 되니까 이쪽이랑 이쪽에 그려주면 되겠지? 그럼 점근선의 방정식 x는 마이너스, 아니지. x는 마이너스 일, y는 이. 이렇게, 이렇게. 다음 팔십일 번에 x축, y축. 점근선 x는 이, y는 마이너스 삼. y절편 마이너스 이분의 오, 요 위, 여기를 지나게끔 쌍곡선 이렇게 지나면 되겠죠? 음. 네, 여기까지 할게요.